안녕하세요. 선희 인사드립니다. 밭에 조금 이제 김을 맨다고 매다가 새별꽃이 연하고 부드러워서 나물로 이용해 볼까 싶어서 뜯고 있어요. 조금 이제 다듬어야 되는데, 이거는 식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아삭아삭한 느낌을 줘요. 우리 봄에 지금 한창 나오는 그 시금치 대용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해요. 또 뭐 김밥도 싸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는 이제 몇 번 무쳐서 이렇게 먹어보면 굉장히 이제 이렇게 굉장히 부드럽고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또 맛도 약간 더 시금치보다는 더 아삭한 감이 좋고 맛도 약간 더 시금치도 겨울 시금치는 단맛이 많이 돌잖아요. 그래서 맛있는데 그거보다도 약간 한층 더 느낌이 좋아요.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또 저희는 2월달 뭐 이럴 때도 꾸준히 있거든요. 지금은 이제 약간 꽃이 피죠. 오히려 겨울에도 약간씩 한두 송이씩 피는데 맛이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밭에 있는 것들이 거의 다 풀이라고 하지만 여기는 지금 제가 참치 씨앗을 전체적으로 뿌려놨는데 아직까지는 저 밑에는 조금 올라오던데 여기는 아직 보이지가 않네요. 이거는 지금 저번에 또 한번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거는 황새냉이요. 이것도 굉장히 맛있죠. 황새냉이 이건 약간 매콤한 맛이 겨자채보다도 오히려 더 맛이 있고 그거 뭐지? 고추냉이 맛하고 아주 흡사해요. 고추냉이 이 잎으로 쌈을 드셔보신 분들은 그 맛을, 제가 요거 채나물 할 때 같이 곁들여서 채나물에 넣어서 했더니 파란 게 죽지 않고 이렇게 확 이렇게 뭐 그거 까부러진다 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 느낌 없이 굉장히 아삭함이 살아 있으면서 그렇게 맛을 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회 먹을 때 샐러드로 같이 드셔도 되고, 고기 먹을 때 파절이기 그런데 같이 넣어서 먹어도 또 예쁘기도 하고 또 맛도 좋고 아주 이거는 그냥 일반 나물하고 다르게 약간 좀 럭셔리하다고 이렇게 표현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아주 풍미가 좋고 맛이 좋아요. 이거는 귀한 나물 대접을 재배를 해서 시장에 내도 아주 훌륭할 것 같고 잘 커요. 이게 물에서 기르면 아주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잘 크거든요. 이제 제가 저 아는 분들한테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먹어보라고 주면 그건 굉장히 맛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이런 맛이 나느냐고 그럴 정도로 놀라워 하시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시장 왜 이게 채소로 안 가꾸어지는지 모를 정도로 좀 맛이 좋아요. 그리고 지금 사실 지금 뜯는 이놈도 이 별꽃 얘도 맛이 굉장히 좋아요. 지금 밭에 있는 풀이 거의 90%가 먹을 수 있는 풀들로 이루어졌어요. 사실은 여기 냉이 있는 것도 그렇고 요 옆에 광대나물도 그렇고 그 밑에 이 벼룩이 자리 이것도 사실 어떤 분이 잡맛이 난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. 굉장히 고소하고 그거 하다고. 저는 샐러드에 같이 섞어 먹기는 했는데, 그리고 요런 거는 광대나물. 요거는 풍년초, 개망초 뭐 이렇게 하죠. 지금은 이제 뜯어내야 되기는 하는데 다 먹을 수 있는 거예요. 이거는 점나도 나물. 사실 밭에나 하는 게 거의 먹을 수 있어요. 또 밭 쪽에는 <laughs> 먹을 수 있다면서 이렇게 캐서 버리니까 <laughs> 조금 그거 하네요. 근데 이제 또 봄에 이제 작물을 이제 심었던 자기 주인이 나타나니까 이제 여기는 저 이제 품마늘로 먹으려고 마늘을 심어놨는데 여기도 지금 별꽃이 이렇게 이 녀석 아주 좋네요. 실하고.
정말 시금치, 우리가 먹던 시금치 이런 것만 고집할 게 아니라 이런 작물 외에 이런 먹거리를 먹을 수 있는 것도 잘, 요즘에는 뭐 유튜브에 각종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올려서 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길들이 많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들에 나가시면 묵답이나 이런 묵은 밭이나 뭐 이런 데서 하시지, 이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은 저희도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옆에 풀약을 어제까지는 새파랬는데 오늘 아침에 올라올 때 보면 누렇게 죽어가는 게 많아요. 그거는 풀약을 쳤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풀약을 쳤다고 해서 그게 금방 표가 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아무 데서나 채취하시면 괜히 몸에 좋은 거 먹으려고 했다가 굉장히 해로운 걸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서 뜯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다 들에 있는 거라고 좋은 게 아니고 다 좋은 거지만 사람들이 거기에다가 풀약을 친다던가 뭐 이런 거 다른 그걸 몇 행동들을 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드셔야 돼요. 그러니까 사람들의 손길이 조금 덜 가는데 요즘에는 농사 안 짓는 땅이 사실은 되게 많아요. 그런 데서 채취하셔야 되지 함부로 손을 대셔가지고 뜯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뭐 깨끗이 씻어서 뭐 어쩌고 그러지만은 이미 풀약은 이미 치는 순간에, 그죠? 작물로나 아니면 나물에 침투가 돼서 뿌리로 해서 이게 조직을 상하게 해서 죽는 거니까 겉으로 멀쩡하다고 해서 내 입으로 들어갈 때까지 멀쩡해도 이미 침투된 게 되니까 그런 거 함부로 손 대시면 굉장히 난감해요. 그죠? 네, 감사합니다.